알!
그때는 저기 가수들, 가수 반주 리틀이랑 저기 천지경이랑 드럼 쳐주고
아, 때가 됐습니다. 바람이 솔솔 불고. 아우, 요즘 낮에 왜 이렇게 덥냐, 이거. 살 수가 없네, 정말. 아우. 네, 오늘도 후끈다는 하루 보내셨나요?
그다음 성내 이동 주민자치도 문화예술 분과장 했죠.
네. 아우, 연기죠. 아유, 또 덥네.
7년째 없는 거 만들었다가
아우, 하지만 요것도 오늘 또 스태미나 식품입니다.
그 이후로 태권도
양꼬치. 아, 성내 이동 전통시장 입구에 금인의 양꼬치.
뭐 무슨 옷가게나 뭐 그래서 마을에서 하는 거기들 하라 그래가지고 하는 거죠.
아, 여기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죠? 네, 모르는 분들은 또 오늘 아시면 됩니다. 아, 양꼬치. 아, 정말 적극 추천드리고요.
봉사시간.
네, 여기 또 본토분들이 와서 해주시는, 아, 여기 금내 양꼬치 기가 막힙니다.
응? 나 할게, 내 할게. 내 할게.
건대 입구에 그 차이나타운, 아, 거기까지 안 가도 될 만큼의, 예, 퀄리티가 있는 곳입니다. 일단 한번 잡숴보시고 좋은 디너 되세요.
더 날라다니는 거지.
알!
퍼커션도.